경기 시흥시에서 두 명을 살해하고 두 명을 흉기로 다치게 한 중국 국적의 차철남이 범행 약 열 시간 만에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시흥경찰서는 십구일 오후 일곱 시 이십사 분경 정왕동 시화호 인근에서 차 씨를 긴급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. 차 씨는 범행 직후 도주했으며 경찰은 공개수배 전환 끝에 그를 검거했습니다. 차철남은 이날 오전 아홉 시 삼십사 분쯤 평소 다니던 편의점의 육십 대 여성 점주를 흉기로 찌른 뒤 도주했습니다. 이후 같은 날 오후 자신의 집 건물주인 칠십 대 남성도 공격했다. 두 피해자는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 중입니다. 수사 과정에서 경찰은 차 씨의 주거지와 관련 차량을 추적하다 살해된 중국 동포 두 명의 시신을 각각 자택과 인근 주소지에서 발견했습니다. 경찰은 이들이 형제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 차 씨는 체포 후 십이 년간 돈을 갚지 않았다며 범행 동기를 일부 언급했으며 모든 혐의를 인정한 상태입니다. 경찰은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.